안녕하세요. 수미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강원도 인제군에 위치한 한옥주택입니다. 아름다운 설악산 국립공원의 서측 끝자락에 있어서 주변으로 좋은 풍광을 가졌다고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북면 원통리에 오늘의 매각 물건이 있으며 북면 행정복지센터와는 5분, 인제군청과는 10분여 거리입니다. 면소재지는 극장이 있을 만큼 기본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서 생활에 불편함이 없어 보입니다. 그럼 어떤 물건인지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물건지는 계획관리지역으로 주변은 농경지, 단독주택 등이 혼재하는 순수 농촌지대입니다. 토지는 총 3필지이며 건부지 및 현황도로로 이용 중입니다. 건물은 통나무 구조의 목조 및 기와지붕 단층 주택으로 사용 승인일은 2010년 7월 20일입니다. 외벽은 벽돌 쌓기 및 황토 마감, 내벽은 벽지 및 타일 마감이며 창호는 플라스틱 샤시입니다. 주택은 전형적인 배산임수 지형이지만 남향이 아니라 북서향인 점이 아쉽다고 하겠습니다. 앞쪽으로 200m 거리에 골프 연습장이 있긴 하지만 이외에는 가리는 것이 없어 탁 트인 조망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축사를 비롯한 특별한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다만 지도상의 표시로 짐작해보면 물건지 뒤쪽으로 등산로가 나 있어 방문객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제 매각 물건의 기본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2타경 2359 물건 종류 단독주택. 소재지는 강원도 인제군 북면 갈골로 1길 6의 32 외 2필지입니다. 감정가는 3억 3,492만 1,750원이고 1회 유찰되어 최저가는 2억 3,444만 5천원입니다. 매각 대상 토지는 949평방미터 287.07평이며 건물은 350.19평방미터 105.93평입니다. 일괄 매각이며 제시외 건물도 매각에 포함됩니다. 매각기일은 4월 3일 10시 춘천지방법원입니다. 등기부를 확인해보면 2021년 7월 5일 근저당권 설정 등기가 말소기준 등기이며 인수되는 권리는 없는 안전하고 깨끗한 물건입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에 따르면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필요로 하며 향후 허가 없는 토지 현황 변경은 원상회복 대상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지목전인 토지에 대한 농취증 발급에는 문제가 없을 것이고 사실상 현황 도로인 만큼 미리 행정 담당자와 논의하시면 될 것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관심 물건은 미리 현장에 방문하시어 확인하시길 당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매각 물건의 현재 가치를 알아보겠습니다.
물건지는 계획관리지역으로 유의미한 실거래 내역이 부족하지만 대략 평방미터당 20에서 50만원 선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매각 물건의 2014년과 2021년 매매 가격이 평방미터당 34만원 정도라는 점을 감안하면 현 시세를 짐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건물과 건부지인 토지만의 감정가는 평방미터당 42만원 정도이므로 경매 특성 및 주변 환경을 고려해 적절한 가치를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기서 잠깐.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만 알 수 있는 깨알 정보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창고 겸 대문으로 사용 중인 부분은 왜 굳이 출입구를 저렇게 만들었을까요? 요금소처럼 생긴 것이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그저 미스테리합니다. 다음은 눈썰미가 있는 분들은 아셨겠지만 매각물건 데크 끝부분 난간에 깃대가 무려 6개나 있습니다. 일반적인 주택에 깃대가 6개나 필요한 까닭이 있을까요? 어쩌면 데크가 설치되기 전 매각 물건의 모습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뭔가 보이시나요? 지금까지 수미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